아마존 구매대행이 내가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십일 번가 아마존으로 시작하셔도 너무나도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상품도 찾기도 편하고, 그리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십일 번가가 앵간히 상품이 좋은 것들을 잘 선별을 해놨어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들만 상품을 올리더라도 충분히 월 매출 천만 원, 이천만 원까지는 충분히 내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실제로 십일 번가 아마존으로 매출 이천만 원까지는 났었습니다. 마진율 제가 그 당시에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왔다 갔다 했어요. 그냥 평균적으로 보면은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잡고, 어, 이천만 원에 이십오 퍼센트면 괜찮죠. 심지어 얘는 프로그램이 들어가는 것도 없고, 어, 추가로 금액이 들어가는 건 우주패스밖에 없는데, 우주패스 만 삼천 원 우리가 내는 거를 뭐 만 원 내는 거, 만 오천 원 내는 걸 그 이상의 쿠폰으로 저희가 쓸 수 있으니까 사실상 돈이 안 들어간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내가 해외 구매 대행을 시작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나는 자본 없이 조금 시작해보고 싶다. 그리고 나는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 사용하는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한번 시작해보세요. 여기서 판매할 게 진짜 너무나도 많습니다. 매출을 낸 사람이 지금 여러분 앞에 바로 있는 거니까, 제가 매출을 이걸로 이천만 원까지 내봤으니까 바로 시작하시면 바로 돈 버실 거예요. 오늘은 십일 번가 아마존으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지금 바로 실천하시면 바로 돈 벌 수 있는 거니까 바로 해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